안녕하세요. 캐로트 웨라입니다. 오늘 제가 뭐를 가지고 오냐면요. 여러분들이 슬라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갖고 싶어 할 거예요. 꼭은 아니지만 제가 오늘은 바로 요 슬라임 아카데미를 사왔습니다. 아니요, 구성도 제가 뜯어보지 않았고요. 그냥 이렇게 만지기만 했어요. 가격은 5,000원입니다. 싸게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저는 이런 거 처음 뜯어보는 와가지고 일단은 클리어 슬라임이랑 요 푸른색 슬라임이 있습니다. 클리어는 여러분 첫 번째로 딱딱한 클리어도 있고 부드러운 클리어도 있어요. 저는 약간 딱딱한 클리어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런 거 제 스타일입니다. 진짜 좋아요, 느낌. 네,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섞을 수 있는 게 진주? 웬 진주지? 어쨌든 진주랑 여기 안에 있는 반짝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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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렇게 왜 안 펴져 얘? 스팽글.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가 되는 폼폼이. 그리고 다이아 같은 어쨌든 이렇게 5종류의 슬라임 토핑들이 안에 들어있습니다. 해볼게요, 그럼. 약간 진주는 이런 거에 어울려요. 내 생각엔. 클리어 슬라임을 그렇게 막 쓸 필요는 없잖아? 너무 예쁘다. 안성맞춤인데? 이걸로 차라리 슬라임을 만들죠. 요 조그만 만큼의 진주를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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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 넣어줄게요. 너무 예뻐요, 여러분. 이거는 실제로 보는 게 더 예쁘다. 다른 슬라임은 카메라에 찍히는 게 더 예쁜데 이거는 실제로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, 왠지. 더 예쁘다. 진짜 예뻐. 진주가 근데 너무 잘 떨어져요. 슬라임이 딱딱해서 그런지. 이렇게 잘 떨어지지? 저 어쨌든 진주 슬라임. 아, <gasps> 제가 지금 수박을 먹고 있어요. 어쨌든 첫 번째 슬라임 완성! 다음에 두 번째 슬라임을 한번 클리어에 넣어볼게요. 저는 이 폼폼이를 클리어에 넣고 싶어요.
짠! 이렇게 되어 있는 폼폼입니다. 여러분 죄송해요. 제가 아직 다 안 끝났는데 이렇게 끝내보려 할 시간이 났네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저는 여러분이 사랑하니까 그런 거예요. 맞다, 여러분 3만 명, 4만 명, 그 뭐지? 4명 그 특집은 제가 다음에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